네, 이 영상에서는 아는 단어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는 단어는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게 되면 단어가 이제 누적이 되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 아이디는 3106개의 단어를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저희 프로그램의 핵심이 단어를 새로운 거를 외우고 그 단어를 이제 까먹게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누적해서 복습할 수 있게끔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3106개 중에서 제가 45개, 100개, 500개, 1000개 중에서 원하는 숫자를 골라서 복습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여기에서 이 숫자 이외에도 원하시면 여기에 뭐 200이라든가 뭐 다른 숫자, 다른 개수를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그 단어를 뭐 복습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아는 단어라는 개념이 우리가 단어를 한번 하나를 외웠다고 해서 아는 단어라고 치지 않고요. 단어를 3번 이상 맞춰야 아는 단어로 인정이 됩니다. 그러니까 단어를 3번 이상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아는 단어 한 개로 저희가 정의를 내립니다. 이거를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면 3106개의 단어가 있지만 잉글랜드라는 단어는 제가 18번을 맞췄고 14번은 틀렸네요. 그러니까 총 4개 차이가 나죠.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걸 두 번을 더 틀리게 되면은 18번 맞히고 16번 맞췄으니까 모르는 단어로 다시 떨어지게 돼요. 반면에 여기는 drunk라는 단어는 제가 4번 맞추고 2번 틀렸죠. 만약에 제가 한 번 더 맞춰서 5번이 되는 순간 이 drunk라는 단어는 아는 단어로 넘어가게 돼요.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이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떨어질 리가 별로 없겠죠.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아는 단어와 모르는 단어를 구분해 놓는 이유가 이 단어들은 온전히 외웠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모르는 단어로 분류해 놓고 나중에 또 테스트를 봐서 이 단어가 개수가 이 맞춘 횟수와 틀린 횟수가 3개 차이로 벌어지면 일로 아는 단어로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아는 단어와 모르는 단어를 정의를 내리는데 이제 사람들마다 또는 학생들마다 이 개수가 다 다르겠죠. 그래서 이 아는 단어의 개수에 따라서 여기 버블의 숫자는 달라지게 됩니다. 즉 처음 접속한 친구들은 이 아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게 생성되질 않아요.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 단어가 100개, 200개씩 늘어날수록 이 버블이 개수가 달라지게 됩니다. 가령 100개를 아는 단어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여기는 10개, 뭐 30개, 뭐 100개 이런 식으로 이 숫자에 비례해서 요 아는 단어가 개수가 달라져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아는 단어 개수가 뭐 한 8,000개, 7,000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최소 개수는 뭐 2, 300개씩 이렇게 올라가진 않습니다.
그래서 일정 수준의 양이 정해져 있고 이 버튼을 원치 않으시면 본인이 원하는 숫자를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인이 또는 원장님이 보셨을 때 학생이 나는 단어를 이렇게 많이 외우는 게 좀 어려운 친구들은 적은 양을 외우게 시키고 그 외운 개수에 대해서 복습을 많이 시키는 게 안 까먹게 하는 큰 요소입니다. 반대로 단어를 좀 잘 외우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단어를 많이 외우게 시키고 아는 단어 복습을 적게 시키면 되겠죠. 그런데 제 경험상 또는 수많은 학생들에게 이제 연습을 시켜본 결과 단어를 많이 외울 수 있든 적게 외울 수 있든 항상 아는 단어 복습은 최소 100개 이상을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실제 저희 학원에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는 단어는 최소 100개에서 200개는 꾸준히 시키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야 100개 정도는 시켜야 이 3000개가 한 달에 30일 내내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100개씩 하게 되면 3000개를 다 커버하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 아는 단어는 어차피 본인이 학습하고 싶은 학습 범위를 선택하기 전에 처음에 접속하면 이게 나타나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 학생이 접속해서 본인 숙제가 정해져 있는데 이걸 계속 거쳐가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상단에 중지라는 버튼이 생깁니다. 이거는 내가 하루에 아는 단어를 1회만 정상적으로 다 테스트를 거쳐서 통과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중지 버튼이 생깁니다.
Me.
그래서 이제 생기기 때문에 중간에 공부를 하다가 뭐 다른 데를 갔다 온다든가 잠깐 외출을 할 일이 있으면은 재접속을 했을 때는 이 아는 단어를 중지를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학습 범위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아는 단어에 대한 개념입니다.